예초기는 시동을 걸어 놓은 후에 이 연료 코크를 잠궈 놓고 시동이 꺼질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그 연료 코크를, 여기 연료 코크를 잠궈 줘야 됩니다. 이렇게 잠근 후에 시동이 꺼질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경운기 냉각수는 반드시 빼줘야 됩니다. 예, 부동액이 있으면 괜찮지만 이제 영하로 떨어지기 때문에 양수기에도 물을 확실히 빼고 에스에스기도 물을 다 빼야 됩니다. 혹시 잊어버렸다면 빨리 점검을 해야 되겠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 해 농사를 마무리하면서 동절기 농기계 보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예초기는 사용한 후에 겨울철 보관할 때에 연료기 캐브라데에 연료를 다 태운 후에 보관을 해야 이듬해 시동이 잘 걸립니다. 관리기도 마찬가지죠. 이 연료기에 연료가 담겨 있지 않도록 다 태운 후에 보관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경운기는 동절기 냉각수가 들어있으면 파, 동파 위험이 있으니까 반드시 부동액을 넣거나 아니면 냉각수를 빼야 되겠지요. 냉각수 코크를 열어서 반드시 뺀 후에 보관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시동을 걸어 놓은 상태에서 연료 코크를 잠궈 줍니다. 이렇게 잠궈 놓으면 한참 후에 시동이 꺼집니다. 시동이 꺼질 때까지 기다려주면 이 연료기 캐브레다에 들어있는 예, 연료가 완전히 다 소진이 됩니다. 연소가 다 되고 나면 이 안이 깨끗하게 비어지겠지요. 만약에 이걸 잠궈두지 않고 그냥 보관하게 되면 여기 연료기에 연료가, 연료가 고여 있으면 찌꺼기가 생깁니다. 그래서 내년에 다시 시동을 걸면 시동이 잘 안 걸립니다. 애를 먹습니다. 간단한 일이죠. 네, 이렇게 이제 시동이 꺼졌습니다. 꺼지면은 여기에 고여 있는 연료가 다 연소가 되었으니까 깨끗하게 비어가 있겠죠. 예, 연료통에 남아있는 연료를 아깝게 생각하지 말고 쏟아 버려야 됩니다. 이게 일 년 동안, 아, 내년까지 고여 있으면 또 찌꺼기가 생겨서 시동이 잘 안 걸릴 수가 있으니까 쏟아 남은 휘발유를 완전히 쏟아버리면 안전합니다. 이렇게 보관하면 내년에 이제 새로 사용할 때에 새 연료를 넣고 코크를 열고 그렇게 시동을 걸면 바로 시동이 걸립니다. 틀림없습니다. 저도 매년 겨울 때 이것을 안 잠궈서 여기에 연료를 완전히 소진하지 않아서 이듬해 시동 안 걸려서 애를 먹은 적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이제 관리기는 시동을 걸어 놓은 후에 그 연료 코크를, 여기 연료 코크를 잠궈 줘야 됩니다. 이렇게 잠근 후에 시동이 꺼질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시동이 꺼지면 카브레터에 있는, 카브레터에 고여있는 연료가 다 소진이 되겠지요. 그러면 꺼지게 됩니다. 카브레터에 연료가 고이게 되면 이듬해까지 놔두면 찌꺼기가 생겨서 이듬해 시동이 잘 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다 태운 후에 시동이 꺼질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이렇게 저절로 꺼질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 연료기 카브레터에 연료가 완전히 다 태워진 상태입니다. 내년에 봄에 첫 작업을 할 때 연료 코크를 먼저 열고 연료를 채운 후에 다시 작업을 하게 됩니다. 예, 그리고 보관할 때에 엔진 오일을 교환해 두면 좋겠지요. 한창 봄일이 바쁠 때는 엔진 오일 교환이 잘 안 되는데 지금 시동을 걸어서 엔진이 열이 났을 때 엔진 오일을 빼야 됩니다. 그냥 시동 걸지 않고 식어 있는 상태에서 엔진 오일을 빼면 오일이 점도가 높아서 깨끗하게 잘 빠지지 않습니다. 지금 이제 시동을 껐기 때문에 엔진 오일 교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나사를 풀면 엔진이 오일이 빠져나옵니다. 밑에 못 쓰는 그릇 용기를 받쳐두고 이것을 뽑아주면 됩니다.
농번기에는 바빠서 엔진 교환할 시간이 잘 없으니까 이렇게 보관할 때 엔진 오일도 교환해 두고 에어클리너에 오일도 한번 교환해 주고 점검을 한 후에 보관하면 좋겠지요. 예, 이것을 빼면 이제 오일이 빠져나옵니다. 이렇게 앞으로 기울여서 오일을 완전히 빼줍니다. 가솔린 엔진 전용 오일을 넣으면 됩니다. 깔때기가 없을 경우에는 빳빳한 종이를 접어서 이렇게 깔때기 대용으로 활용하면 됩니다. 이 엔진 교환은, 엔진 오일 교환은 많이 사용하지 않는 경우에는 매년 교환하지 않아도 됩니다. 농사가 많지 않아서 조금만 사용하는 경우에는 이 년에 한 번 정도 교환해도 됩니다. 일단 눈으로 확인한 후에 보이기 시작하면 게이지를 넣어서 한번 체크를 해봅니다. 예, 이렇게 지금 요 부위까지 눈금이 있습니다. 요 눈금까지 오면 됩니다. 너무 많이 넣어도 좋지 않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 내년에 이제 봄 되면 바로 사용해도 됩니다. 엔진 오일 교환했고, 예, 여기 청소 다 되어 있고. 경운기에 냉각수를 아직 빼지 않았다면 반드시 지금 하부에 가보면 밸브 뒤쪽에 이 마개가 빠졌을 겁니다. 이것이 바로 냉각수 마개입니다. 헤드 하부에 보면 구멍이 있는데 이것을 끼워 놨기 때문에 냉각수가 얼 정도로 영하로 떨어지면 헤드가 깨어지기 전에, 동파가 오기 전에 먼저 이것이 먼저 빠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헤드 동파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마개를 끼워뒀죠. 이, 이것이 빠진 경우에는 다시 끼워보고, 예, 물이 샌다면은 농기계 수리센터에 가서 새 것을 구입해서 다시 끼워야 됩니다.
예, 지금 푹 패인 곳이 밑으로 가게, 패인 곳이 밑으로 가게 이렇게 끼워야 되겠죠. 이렇게 확실히 끼워서 물이 새지 않도록, 냉각수가 자꾸 새면 나중에 열이 많이 납니다. 냉각수가 부족되면 엔진 열이 많이 나니까 과열되기 쉬우니까 확실하게 끼워야 됩니다. 가능하면 부동액을 넣으면 이런 번거로움이 없게 되죠. 매년 물을 제때 빼지 않으면 이게 빠져서 이걸 교체하려면 귀찮지요. 이제 영하로 떨어지기 때문에 양수기에도 물을 확실히 빼고 에스에스기도 물을 다 빼야 됩니다. 혹시 잊어버렸다면 빨리 점검을 해야 되겠죠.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백경천유기농TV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